소닉 붐?
졌다.
제텍스. 어, 뭐야?
에이,
야야야야야, 뭐야?
야, 이겼어!
뭐야?
야, 졌어.
야, 저 뭐야?
이겼어. 아씨, 잘 눌렀다. 개. 일로와. 한 번 더.
어.
일로와.
에, 널. 여기 있다.
오케이.
어,
으.
어디가?
난 살, 살 수도 있어!
어디가?
<laughs>
짜랭.
아니, 피가 없네요.
그림만 이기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? 홍군 일어나.
나 제트엑스도 제트씨도 없단 말이야. 대시킨도 있어.
그래, 다 없어, 그러면.
눕지 마.
어디가? 또, 또, 또.
제발. <laughs>
아까랑 비슷하잖아. 자꾸. 아까랑 똑같, 똑같잖아.
나 헷갈려, 가야겠어. 아이, 야, 그거 내놔라.
이거 들어갔다.
아이씨, 이거 웬 됐어? 아, 쌍.
으, 으.
야, 이 진짜. 엄청 빠를 거야.
<laughs>
어, 뭐야, 또 아그니링이야?
못 줍잖아.
사기약 부려놨어.
안 돼. 안 돼. 안 돼. 누가 저딴 거 뽑으래.
난 내부.
아니, 나 여기 너무 싫어. 아, 나 점프 낮아.
사시.
이거 안 올라오면 되지.
응?
<laughs> 미안.
뭐 한 거야?
캐릭터 확인하다가 쭉 날라갔다.
아, 진, 아 진짜 뭐. 진짜 이거 망이를 기송 중이다.
어,
어, 뭐야.
어, 뭐야? 어, 틀판, 틀, 틀판 건가?
뭐야, 저거.
음, 음.
어, 뭐야. 발발발발.
알, 야!
아!
<laughs>
뭐야, 뭐야.
아이언 너클!
발발발발발발.
그거 그냥, 그냥 나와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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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, 대시, 대시 C가 제일 좋아. 그리고 거기서 좀 떨어져.
씨씨하고 씨씨씨 그냥 그것만 해요.
오.
어,
안, 안 지워지네.
오, 최고수.
저걸 저렇게 누를 필요가 있는 거였어?
어, 뭐라.
아니.
저도 노란색으로 변하네. 같은 게 줬으면.
안
아, 개 안 걸려, 씨!
<laughs> 아이, 이거, 강하면은 고통이 따르는 법이에요.
<laughs> 어, 어,
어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어, 어딨냐.
누구야, 씨발. 너 죽일, 너 죽일 거야.
아, 미친 정신 나간 새끼. <laughs>
<laughs>
미친놈이네.
일 대
지금 맞아.
씨발려나.
일 대 일 대 일이다.
너 뒤졌다, 오늘.
씨발로만 싸우자.
일 대 일 대 일이다.
개새끼야. 아, 너, 너 뒤졌어, 씨발, 개새끼야. 너 진짜 뭔지 내가 죽일 거야. 아, 저 진짜 메인 새끼, 진짜.
씨발려.
족같은 새끼.
레드에서 만난 거 같지? 씨발, 아주.
씨발 새끼야. 레드 만나면 넌 그냥 뒤졌어, 새끼야. 피가 없잖아, 그 전에.
좋아.
아니.
와,
잡았어, 그걸?
어디?
와, 그래도.
저, 저기 잡혀? 야, 야, 야.
스킬,
오.
오, 오!
스킬 써요.
오. 오, 오.
우와.
<laughs> 키보드 부서지겠다.
아, 나, 나 이거 기술 뭔지를 보고 싶은데.
아, 똑같, 똑같은 거네?
그쪽 저거?
아!
어, 안 떨어지겠다.
오라, 오라, 오라.
라, 라, 어.
어! 오!
미친 새끼.
이게
제트씨, X, X.
가버려.
뭐냐, 이거?
뭐야, 뭐야, 너, 너도 절권도냐?
진짜 절권도
<laughs> 야, 너 절권도야?
어?
<laughs> 너 절권, 야, 이 개새끼야! 야, 씨발놈아, 어디서 무기를 줘?
<laughs>
<laughs> 야, 이 씨발 새끼야.
뭐냐, 이거? 에이,
슉. <laughs> 미친.
어, 뭐야.
신돈이다, 신돈.
바보들이 바보.
야, 씨발. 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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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쓰고 이거 하면은 마나가 회복돼서 쓸 수가 있지. 야, 내놔, 내놔, 내놔. 안 돼, 안 돼. 아! 오.
무기 못 줘, 병신아.
일단 장전. 어,
그게 그의 목적이 아니겠지.
저 뭐, 줄 수 있냐?
못 줘.
어, 씨발.
아니, 저 똥 먹고
<laughs> 이건 생각을 못했다.
저리 꺼져.
아니, 저거 주워라, 빨간 약.
안 됐어. 안세 준 선물이야? 고마워. 버릴게.
빨간 약 줘, 빨간 약. 진짜, 저 진짜 변신한다.
뭐야. 왜, 왜, 왜. 왜, 왜, 왜. 저거 먹고.
저거 변신하면 자살한다고?
근데 변신 안, 자살 안 해도 이길 텐데. 먹을 거면 가까이 가서 먹어라.
터진다. 아니.
자살 자살도 하기 전에 죽었는데?
자살해, 새끼야.
뭐니,
꺼져, 이 개새끼야. 다 꺼져. 다 꺼져. 안 오면, 안 오면 죽인다.
자살해, 반전하고.
뭐니,
안 오면 죽인다. 안 오면 죽인다.
아, 야, 진짜, 야, 이박이야, 이거.
뭐니,
안 오면 죽인다.
뭐니.
야, 이박이라고.
존나 세. 야, 존나 세, 존나 세. 일 인분 했습니다, 저는.
<laughs> 뭔데, 이거.
<laughs> 괜찮은데?
음.
<laughs> 조준하고?
강강수월래 아니야?
진짜 바보들의 행진이 아니야 저거.
아.
아, 근데 여기서 보면 저 용이 씨알을 가려.
아니, 씨발, 아니, 저 용색이 좀 꺼지게 좀 해요.
잘 죽었다.
아니, 저걸 보니까 메이플이 생각나지 않아?
아. 뭐, 뭐, 뭐.
이 차전이다.
닥쳐!
에반이다, 에반.
진짜 저 용 좀 어떻게 해.
저 용 좀 어떻게 해야 돼, 진짜.
메이플 할 때도 씨발 에반 용 때문에 못 올라가는데. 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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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돛.
스스스스.
아, 잠깐만. 팬티 보였다.
돛.
팬티 보였다.
어.
예지가 벌써.
이 녀석이 움직임을 읽었지. 다음은 쌍권총이냐?
<laughs> 삼 차전이야.
씨발, 좆됐다. 뭐야, 필도 있었어? <laughs>
저, 저 칼 들고 필살기 쓰면은 좋은 거 나갑니다.
제트씨.
오,
야, 야, 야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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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초보 상대로 쭉.
저, 저, 그, 필, 필 써야 돼. 필, 필, 필. 제, 제트엑스씨. 써야 돼. 그, 그.
조금 짤.
어, 그래, 그거.
안다. 거기서 안다.
안 닿았어.
가까이 가서, 가까이 가서. 어, 그래요, 그렇게. 어, 쓰네.
아, 방법.
<laughs>
야, 잠깐만, 강간당하잖아, 씨발.
B, B, B. 다시 뽑힌다. B. 자신 몸에 흰색으로 바탕으로 빛나면 꼭 다시 뽑을 수 있어요. B로. B.
나, 나도, 나도 제대로 된 게임을 하고, 해보고 싶다.
메이피어.
그거 대시씨, 대시씨. 아니면, 필살기. 필살기, 필살기. 어, 그래요, 그거.
어.
원거리가 좋단 말이야.
미친놈.